저희 밥이 되어라라는 드라마는 시골의 한 작은 밥집에 사는 이제 동네 주민들이죠. 그 주민들이 한 가족처럼 지내면서 벌어지는 각자의 인생에 대한 이야기들을 가슴 따뜻하게 그려낸 드라마입니다.
주연으로서 무게감은 전혀 없었어요. 촬영 전부터 감독님과 캐릭터를 정확하게 잡고 갔기 때문에 그런 부담감은 전혀 없었고 또 선배님들이나 우리 친구들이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을 해줘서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영신이 낚시터에서 종건에게 했던 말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경수 아저씨는 나의 우주고 나의 전부니까요 라는 대사가 가장 기억에 남았어요. 그만큼 영신한테 정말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고 영신의 전부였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 드라마 배경이 가을이었는데 이렇게 이제 시작한 시점은 겨울 가장 추울 때부터 시작을 했어요. 저희가 막 뛰어서 이제 많이 땀을 흘려야 되는 씬이었는데 이제 땀 분장으로 물을 뿌렸는데 그 물이 얼어버려가지고 이제 저희가 화면상에는 이렇게 물처럼 보이는데 사실 이렇게 얼음이랑 이렇게 머리카락이랑 얼굴에 다 얼어가지고 얼음이 달려 있는 거였거든요. 근데 그때가 진짜 춥게 고생하면서 찍어가지고 그때가 좀 기억에 많이 남아요.
제가 닉네임을 생각을 해봤는데요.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사랑하는 시청자분들이 불러주시는 그 이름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식당에 갔는데 항상 불러주시는 이름이 영신이다 영신이다 라고 불러주세요. 영신이가 저한테는 최고의 닉네임인 것 같습니다. 관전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자면 영신의 출생의 비밀 그리고 경수와 숙정의 관계가 제일 궁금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빠는요?
예, 저는 밥집 식구들이 다시 행복해질까가 참 걱정이 많이 됩니다. 저희 드라마 이제 후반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배우들 모두 열심히 잘 촬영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열심히 잘하는 모습으로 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앞으로 내용이 저희도 어떻게 될지는 자세하게는 모르지만 사랑해 주시는 만큼 아낌없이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